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이제부터 조금씩 어려워지거든요, 비니 씨. 예. 해내면 됩니다. 예, 예.
가자.
자, 문제 나갑니다. 이번에는 우리나라 속담을 에이아이가 영어 발음으로 읽어드릴 텐데요. 잘 듣고 어떤 속담인지 속담을 맞춰주면 됩니다.
아, 속담.
자, 소리 나갑니다.
어, 정답!
뭐?
어, 정답!
Ganola.
뭐?
야, 이거 아니야.
뭐?
야, 이거 아니야.
돌다리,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건너라.
와!
돌자로 나온 것 같아. 맞아.
좋습니다.
땡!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왜 그래?
우와!
역대급 아니에요, 형님?
아니, 이걸 아무도 몰랐어요, 이 안에.
역대급 아니에요, 형님? 이거 진짜다.
Oh my girl.
자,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짜증나.
Ganola.
아, 돌다리?
Oh my girl.
순발력이 너무 좋으시다.
아니, 지금 전부 다 지금 한 판이에요, 한 판. 야, 똑순이야, 진짜. 입도 뻥끗 못하게 하고 다. 와.